이게 개인이 하는 거. 저쪽도 하고. 아, 뭐가 떨어진다. 저건 다른 집에서 하는 거야. 얼마나 몇 개 나오는 거야? 어휴. 뭐가 하늘에서 막 떨어진다, 야. 끝이야? 뭔가가 떨어져, 막. 이거 봐봐, 바닥에. 진우야, 바닥에 이거 떨어진 거 봐봐. 우리가 그냥 우리가 잘못 길을 들어서 dead end로 딱 들어왔는데 <laughs> 바로 그 밑에서 쏘기 시작하는 거야.
They're probably like, oh, who are these people?
어? 우리는 저 보러 온 것도 아닌데, 그지? 아무튼 그냥 베스트를 봤네. 또 해? 한번 더 볼까? 아, 조금 멀리 떨어지니까 훨씬 낫다. 저 밑에 오니까 막 뭐가 떨어지는 거야. 개인이 하면 저 얼마나 할까?
Close the door.
아이, 좋기도 하겠다. 아우, 이, 이. 끝난 거 같으면 또 하고, 끝난 거 같으면 또 하고 그러네. 지금 몇 개 집에서 하는 거야? 저 집, 저 집도 하고, 저 옆에 뒤에 집도 하고, 저 집에서도 하고. 개인이 하는 것도 이렇게 크게 하니? 아유. 앞마당에서 하는 거야, 앞마당에서 아까처럼.